안녕하세요. 황녀의 싸다구토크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사연은요. 같이 살고 있는 시어머니께서 가출을 하여 마음이 무거운 어느 한 며느리분의 사연입니다. 사연 읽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잘못한 게 없는데 시어머니께서 시누이 집으로 가버리셨어요. 시누이도 저한테 모시고 돌아가라고 전화와서 모시러 갔는데 도저히 저랑은 같이 못 사시겠대요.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한번 봐주세요. 우선 저희 부모님은 뜻하시는 바가 있어 제주도로 오 년 전에 가셨고 저는 혼자 부모님 집에 살고 있었고 이 집을 신혼집으로 해도 된다는 허락을 받아 여기서 살고 있습니다. 남편은 홀 어머니의 시누이인 남편 누나가 있고 시누이는 결혼도 했습니다. 시누이가 시어머니도 모시고 살기를 바랬고 남편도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면 무조건 제 편에 설 것이며 절대로 배신하는 일 없게 하겠다고 하고 시어머님도 정말 가족같이 지내고 저를 딸처럼 여겨준다고 하셔서 신혼 때부터 같이 저희 집에서 살기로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사시는 집은 월세로 내놓고 그 돈은 제가 가지는 것으로 했어요. 여기까지가 과정이고 이제부터 본론입니다. 저는 아침밥을 못 먹어요. 속 더부룩한 것도 싫고 밥 먹을 시간에 더 자고 싶어서 아침 대신 과일, 채소 착즙기에 갈아 먹고 출근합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께서 이 부분에서 속상하셨는지 사람은 밥힘이고 결혼하면 남편 밥 굶기면 안 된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어머니께 어머님이 차려주는 아침 밥상이 남편한테 제일 보약이고 제일 맛있는 아침밥이라고 하고 출근해 왔습니다. 저희 어머님이 정말 음식 하나는 끝내주거든요. 지금도 어머님이 해주신 갈비찜 먹고 싶어요. 다음은 용돈 문제입니다. 어머님이 사회생활 하시는 것도 아니고 나가서 노시는 것을 좋아하시지도 않아서 용돈 오십만 원 드립니다. 아무래도 저희랑 살면 스트레스도 받으실 것 같아 결혼 전에 안 드리던 용돈을 드렸어요. 그래도 살림하실 때 쓰시라고 남편 체크카드는 따로 드렸어요. 그런데 이 오십만 원이 너무 적으시대요. 월세가 칠십인데 본인 용돈은 오십인 게 너무 속상하시대요. 그런데 어머님 모시면서 반찬에서 시누이 집 나른 게 어머님 낙이시고, 아니 뭐 나물 김치 나르시는 게 아니라 무조건 고기 고기 고기만 나르세요. 그 돈도 다 저희 돈이잖아요. 또 시누이도 걸핏하면 저희 집 와서 냉장고 쓸어가고 한번 어머님께 말씀드렸더니 시누이가 저혈당이 있어서 더 챙겨줘야 한다고 하시네요. 근데 이건 먹는 걸로 치사하게 굴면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넘어가요. 세 번째로 이게 혹시 가출 사유 같은데요. 이게 그렇게 싫으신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신랑은 출장이 잦은 직종이고 저는 야근이 잦아요. 정말 집에 오면 거의 열두 시가 넘거나 직전에 올 경우가 허다해요. 그래서 평일에는 집에서 티비도 볼 시간 없이 바로 씻고 자고 보통 주말에 한꺼번에 하려 하는데 어머님께서 그때그때 청소랑 빨래랑 다 해주시더라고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해서 주말에 어머님 모시고 셋이서 오손도손하게 데이트했는데 어머님이 저보고 주말이라도 쉬지 말고 집안일을 하라고 하십니다. 근데 주말에 집안일 할 게 없어요. 끽해야 바닥 한번 미는 거? 왜냐면 주말엔 어머님도 피곤하시니까 나가서 먹거나 집에서 시켜 먹거든요. 그러면 설거지 거리라 봐야 컵 몇 개 나오고 이걸 또 설거지하라고 치기에는 애매하고 어머님이 바라시는 바를 저는 아직 모르겠네요. 뭐 주말에 집을 뒤집어 놓고 치우라는 건지 제가 생각해 본 것은 이 정도예요. 이것 외에 다른 것으로 기분 상하실 수도 있지만 어떻게 사람이 다 좋은 점만 있겠어요? 서로 배려해가며 사는 거잖아요. 남편도 다 알고 있고 저한테 너무 미안해합니다. 남편이 퇴근 후 시누이 집에 가서 설득하고 회유하고 있는데 잘 안 되네요. 저는 그냥 정말 잘 지내고 싶은데 어머님이 힘드신 만큼 저도 분명 그런 점은 있지만 가족이니까 이해하고 있는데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굳이 같이 살지 않아도 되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웬만하면 모시고 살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사연 올려주셨고요. 추가 사연이 있습니다. 이런 게 기싸움인가요? 아, 제가 기가 세지 않은데 걱정이네요. 일단 어머님이 오실지 말지 저는 딱히 상관없어요. 힘든 건 남편이겠죠? 저보다 퇴근도 빠르고 잠 욕심보다는 밥 욕심이 많아서 꼭 국, 메인 반찬, 새밥 이래야 한술 뜨는 사람이라 저는 그냥 있으시면 있으신 대로 없으시면 없으신 대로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 글을 쓰기 전까지는 그래도 다시 모시고 와야지 생각했는데 솔직히 너무 편한 거예요. 집에서 옷차림도 그렇고 이런 생각 가지면 안 되는데 오히려 남편이 차려준 밥도 먹고 신혼 제대로 즐기고 있습니다. 남편 본인이 힘들어서 더 어머님 오시게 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용돈 오십은 절대 적다고 생각하지 않고 생활비 명목으로 체크카드로 살짝 다른 부분에 쓰시는 게 있고 보험비랑 핸드폰 요금도 제가 내니 월세 칠십보다 더 드리는 것 같아 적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태어나면 말이 달라지겠죠? 그때는 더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머님 씀씀이가 계속 이대로라면 아이 생각은 점점 더 멀어질 것 같아요. 시누이가 어머니를 조종하는 것이 아닐까도 생각해 봤는데 사실 전 지금 그렇게 아쉬울 게 없어서 그렇다 하더라도 크게 상관없어요. 제가 알기론 시누이 시댁이 조금 개념이라는 부품이 빠진 곳이라 계속 시어머니를 모시고 있긴 힘들 것 같으니 저는 그냥 오시면 오시는 대로 안 오시면 안 오시는 대로 며느리 노릇할 생각입니다. 제가 아는 며느리 노릇은 남편 잘 챙기고 시어머니 잘 챙기는 것인데 지금 시어머니는 시누이가 잘 챙기고 있으니 이건 패스하고 남편도 제가 지금 아주 잘 챙기고 있어요. 예를 들면 출근할 때 카톡으로 힘내라 화이팅 해주고 제가 일찍 들어온 날엔 같이 치맥도 즐겼어요. 와이셔츠도 처음으로 다려주었는데 자꾸 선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아쉽게도 딱 와이셔츠 이건 못 다려줬네요. 아무튼 어머님 안 계셔서 제가 어머님 몫 나름 하고 있고 남편도 큰 불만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지금은 시누이가 계속 어머니 모시고 사실 건지 모시고 오실 건지 확답을 내려주셨으면 좋겠고 모시고 사신다면 월세 칠십 당연히 드리고 제가 폰 요금이랑 보험료는 제가 계속 내드릴 생각이 있어요. 이번 주 내로 모시고 사시겠다고 하시면 어머님 짐 싣고 갈 테니 헛걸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요즘 날씨가 우중충하기도 하고 형님 저혈당이신데 쓰러질까봐 걱정돼요. 저혈당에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좋은 음식 있으면 형님께 가져다 드리고 싶어요. 이제 그만 마음 푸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빨리 일이 해결돼서 잠 잘 잤으면 좋겠네요. 남편은 새벽부터 요리한답시고 부엌에서 시끄러워 깼네요. 이왕 요리할 거면 갈비찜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남편도 시어머니 닮아서 요리에 소질이 있어요. 평생 밥 걱정은 없을 것 같아 너무 좋네요. 라고 사연 올려주셨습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느낀 점이 있다면 댓글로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